국내 스테이블코인 제도화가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가 연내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이 단계 입법안을 확정해 국회에 제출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법안은 스테이블코인을 포함한 디지털 자산 시장의 규율 체계를 마련하는 핵심 입법으로 그동안 규제 공백 상태에 있던 영역에 제도적 틀이 도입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억원 금융위원장은 이십 일 국회 정무위원회 국정감사에서 관계부처와 막바지 조율 중이며 연내 법안 제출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금융위는 법안 제출과 동시에 시행령 준비 작업도 병행해 속도감 있게 제도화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이 단계 법안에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인 인가제, 준비자산 운용 규제, 이용자 상환권 보장 등 구체적인 관리 방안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위원장은 스테이블코인에 대한 주요 리스크로 지적된 주조 차익 축소, 통화정책 무력화, 지급결제 신뢰 훼손, 금융안정 저해, 외환규제 회피 문제에 대해 제도 설계 초기 단계인 만큼 충분한 안전장치를 마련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국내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경우 거래 용도뿐 아니라 해외 송금과 결제 등 글로벌 수요를 연계할 수 있는 확장성을 염두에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금융위 권대영 부위원장은 스테이블 코인의 신뢰성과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은행이 참여하는 컨소시엄 형태가 바람직하다며 발행사 자본금 요건을 최소 오십억 원 이상으로 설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발행사의 자본력과 책임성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